네, 올리브교회 음향 영상 아, 시연 동영상입니다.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시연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 올리브교회 새 예배당이 너무 멋지게 꾸며져서 감사를 드리고요. 네, 수고하시는 장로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지금부터 시연하겠습니다. 설명과 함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원을 다 꺼줬습니다. 컴퓨터는 상시 전원이기 때문에 어, 종류를 순서대로 켜고 끄고 해야 됩니다. 그래야 컴퓨터가 오류가 안 나니까. 음향 영상 장비 켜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음향 영상 켜기 위해서는 여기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순차적으로 켜지죠. 앰프 켜지고 켜지고 켜지고, 그 다음에 디지털 믹서기가 로딩 중입니다. 부팅이 되는데 시간이 한 이십, 삼십 초 정도 걸립니다. 그 시간 동안에 어, 영상은 들어왔습니다. 무선 마이크도 들어오고 다 들어왔는데 얘만 켜지는 시간이 조금 걸립니다. 예.
네.
그리고 켜지기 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음향의 어, 제일 기초가, 음향은 입력이 있고 출력이 있습니다. 크게 나누면은, 자, 여기 믹스기에 보시면은 이게 십육 채널 디지털 믹서인데, 믹스기에 뒤에 보시면은 요렇게 입력 라인이 있고, 입력 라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이렇게 해가지고 십육 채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아웃풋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게 출력 라인입니다. 이 출력 라인은 메인 스피커로 신호를 보내서 소리를 내게 하고, delay 스피커로 신호를 보내서 카페로 보내고 유아실로 보내고 모니터로 보내고 하는 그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부팅이 다 됐습니다. 부팅이 되면은 최초 부팅이 이렇게 됩니다. 제가 세팅해 놓은 값대로 마지막 저장 값을 어, 이렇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설명을 하면은 십육 채널인데 여기 페이더를 보시면 이게, 어, 마이크 출력 페이더인데, 페이더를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밖에 없습니다. 십육 채널인데 여덟 개 갖고 어떻게 출력을 하느냐. 여기 보시면은, 어, 레이어에 인풋 일 다시 팔 나와 있습니다. 일 번에서 팔 번까지를 컨트롤 하는 겁니다. 여기 지금 노란불 와 있는 곳에. 그 다음에 구 번에서 십이 번까지는 요 아랫단에 누르시면은 이렇게 구 번에서 십이 번까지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입력값을 선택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출력값, 아웃풋, 각 스피커로 어떻게 소리를 내보내느냐, 버스 일 번부터 팔 번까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은 버스 출력입니다. 자, 출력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버스 출력은 제가 여기, 어, 알아보기 쉽게끔 라벨을 다 붙여놨습니다. 맨 위에 이거는 인풋 입력값, 두 번째도 맨 위에 거는 일 번에서 팔 번까지 입력값, 그 다음에 가운데 거는 구 번에서 십육 번까지 입력값, 그 다음에 맨 아래쪽에는 출력값입니다. 아웃풋. 그래서 아웃풋을 먼저 지금, 어, select 했기 때문에 아웃풋 select 하게 되면은 여기에 유아실이라고 해놨습니다. 이게 유아실 볼륨입니다. 유아실 볼륨. 유아실에서 소리가 너무 작아요 이렇게 하면은 살짝 올려주시면 됩니다. 커요 하면 살짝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실 때 반드시 아웃풋의 출력값을 그냥 이렇게 한다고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도 개별 채널에 select를 해줘야 됩니다. select를 하시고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카페에, 카페도 마찬가지입니다. select 한 다음에 올리고 내리고, 소리가 크고 작-, 카페는 여기서 할 수 있지만 밖에서 개별적으로 하기 때문에 카페 거는 여기는 그대로 두시고 밖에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유아실은 조정하려면 사다리 놓고 뒤에 올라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유아실은 여기서 너무 시끄러워요 하면은 조금 낮춰주시고 select를 하신 다음에 조금 낮춰주시고 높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삼 번, 아웃풋 삼 번이 실시간 L, 그 다음에 사 번이 실시간 R 되어 있습니다. 이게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 볼륨 값입니다. 근데 얘, 얘는 웬만하면 손 안 대시는 게, 손 대시면 소리가 찌그러지거나 피씨에서 들어오는 소리하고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너무 작다 싶으면 살짝만 올려주시고, 올린다고 해서 금방 유튜브에서 안 바뀝니다. 한 십오 초, 이십 초 있어야 유튜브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데까지 시간이, 어, delay가 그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요거는 유튜브 소리 조정하는 거. 그 다음에 오 번, 육 번이 오 번 모니터 L, 모니터 R 되어 있습니다. 앞에 강대상에 가면은 모니터 스피커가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에 있는데 그 소리 볼륨을 조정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칠 번, 팔 번은 메인 스피커 볼륨이기 때문에 이거는 손 대시지 않은 게 좋을 것 같고, 메인 볼륨은 요걸로 메인 페이드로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웃풋 출력값을 설명을 드렸고,